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퍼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여왕이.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변이 완료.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여왕이 탄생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어서 말해.
은폐된 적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간다. 우리는 지킨다.
전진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답이 필요해. 뭐지? 빨리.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변이가 끝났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뭐지? 대담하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난 계속 찾아다니겠어. 답. 어서 말해. 광물이 필요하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대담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계속 완료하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에너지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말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게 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시작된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난 살아있다.
싸움이 시작된다. 점막 위에서 다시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싸움이 시작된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변이가 끝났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전투 중이다. 싸움이 시작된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이 필요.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담하게. 대군주를 더 생성해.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일어나라.
위험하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난 살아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말해라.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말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에너지가 부족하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뭐지? 말해. 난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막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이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대담하게. 동맹 에너지가 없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없다. 대담하게. 그 명령은 받아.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와라, 다크른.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 명령은 받아. 동맹이 전투 중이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아군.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말해. 하고 싶은 말. 말해. 그 명령. 적의 해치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하다. 답이 필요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적이 기절했다. 공격해라.
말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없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공격받고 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난 패배하지 않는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없다.
뭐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여왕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왕이 기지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어서 가라, 플레밍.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우리 끝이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말해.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말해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